행복은 결국 우리가 사는 이유다. 아리스토텔레스의 진짜 행복론을 시작합니다. 당신은 지금 행복하신가요? 우리는 모두 행복을 원하지만 정작 행복이 무엇인지 알고 있을까요? 오늘은 고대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가 말한 진짜 행복의 의미를 함께 찾아갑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행복은 삶의 의미이자 목적이고 인간 존재의 목표이자 완성이다라고 말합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플라톤의 제자였지만 스승과는 다른 길을 걸었습니다. 그는 이상적인 세계가 아니라 지금 이 현실의 삶 속에서 행복을 찾으려 했죠. 그가 보기에 행복은 감정이 아니라 행동이었습니다. 우리가 좋은 행위를 하고 덕을 실천하며 우리 고유의 능력을 다할 때 그때 비로소 인간은 완전해진다고 말했어요. 그에게 행복은 단순한 즐거움이 아니라 삶의 모든 부분을 조화롭게 이끄는 궁극적인 목적이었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의 말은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도 깊은 울림을 줍니다. 행복은 누가 주는 선물이 아니라 우리가 선택하고 실천하는 과정이라는 것. 행복을 느끼기 위해서는 자신이 진정으로 가치 있다고 믿는 일을 해야 합니다. 그것이 돈이든 사랑이든 예술이든 그 안에서 의미를 발견할 때 우리는 행복해집니다. 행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오늘 당신이 한 작은 선택 속에 이미 존재하고 있을지도 몰라요.